국민 여러분, 지난 2년 반 저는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재건하기 위해 불의와 부정, 민주주의를 가장한 폭거에 맞서 싸웠습니다. 피와 땀으로 지켜온 대한민국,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에 모두 하나가 되어 주시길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이번 계엄으로 놀라고 불안하셨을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국민 여러분에 대한 저의 뜨거운 충정만큼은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12.3 비상계엄 1주년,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은요, 진짜 안 될 정당인데요. 25명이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름 잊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공천에서 배제하고요. 우리와 같은 이념을 가지지 않는 이 좌파 뿌락지들과는 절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한 표도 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요, 많은 이야기들을 담아서 또 국민들에게 안부를 전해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요, 비상계엄 1년을 맞아서 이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과 서면 인터뷰를 했습니다. 계엄령 선포가 정당했다라는 입장을 거듭 밝히셨는데요. 자, 이 인터뷰에서요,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가 붕괴하고 있고 국가가 비상사태 상황이었다. 그래서 계엄령은 국민에게 상황을 알리기 위한 국가 비상사태 선언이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이시죠. 윤석열 대통령 서면 인터뷰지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도 그 윤석열 대통령 사저에 돌아오시고 하늘을 보시면서 이렇게 막 저렇게 이제 즐거운 이야기들 하시는 게 참 눈앞에 선한데요. 자, 오늘 곳곳에서 이 윤석열 대통령 다시 되찾겠다. 이 윤석열 대통령이 찾고자 했던 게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다. 라면서 이 국회 앞에 지금 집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이재명도 행진을 예고했는데요. 행진할 수 있겠습니까? 총 맞지 않으면 다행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자, 비상행동 국회의사당에서 이 행진을 펼치겠다라고 하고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한 3,000명 정도 모인다라고 하는데요. 아마 수십 배가 넘는 우리 보수 단체들이요, 더 모일 겁니다. 압도적인 세로 이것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유민주주의 청년들은요, 비상계엄 정당성을 주장하는 계몽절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엄이 선포됐던 그 시각 10시 27분에 맞춰서 퍼포먼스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윤 어게인 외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춥지 않게 챙겨 오시고요. 아마 춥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한남동을 지켰을 때도 그 추운 날 춥지 않았다라는 건 서로의 열기가 가득했기 때문인데요. 전국 곳곳에서도 비상계엄 사태 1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집회가 있습니다. 여의도 일대는 대규모 집회와 행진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돌 가능성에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도 없이 이렇게 카메라를 튼 이유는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 담화를 또 주셨습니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3 비상계엄은 국정을 마비시키고 자유헌정 질서를 붕괴시키려는 체제 전복 기도에 맞서 국민의 자유와 주권을 지키기 위한 헌법 수호 책무에 결연한 이행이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깨어나 망국의 위기를 초래한 대의 권력을 직접 견제하고 주권 침탈의 위기를 직시하며 일어서 달라는 절박한 메시지였습니다. 민주당 의회 독재 권력은 무려 30차례 정부 인사를 탄핵했으며 안보, 국방, 경제 주요 예산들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부정 채용만 1200여 건에 달하고 투개표의 해킹이 모두 가능한 것으로 파악되는 등 선관위의 공정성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민주당이 간첩법의 적용 확대를 반대하며 대한민국은 스파이 천국이 되고 있으며 북의 지령을 받는 민노총 간부의 간첩 활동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친중, 친북, 매국 행위가 판을 치고 있음에도 국회 독재 권력에게 국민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선동 탄핵, 방탄 탄핵, 이적 탄핵, 그리고 예산 삭감, 입법 폭주로 국정이 마비되고 헌정 질서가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저는 대통령의 권한인 비상사태를 선포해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국가의 위기를 직시하고 비상사태 선포의 뜻을 같이 해주신 국민 여러분, 특히 분연히 일어선 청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부족했습니다. 국헌문란 세력의 내란몰이 광풍을 막지 못하고 국민들께 마음의 상처와 불편을 끼쳐드린 점 송구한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또한 평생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군인들과 공직자들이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정당한 명령에 따랐다라는 이유로 이들이 탄압과 고통을 받는 일은 없어져야 하는 겁니다. 모든 책임은 군 통수권자인 제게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입법 독재에 이어서 검찰청 해체, 사심제, 대법관 증원을 통한 사법부에 대한 장악, 대법원장 탄핵, 협박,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등 사법의 독립마저 무너뜨리는 독재의 폭주와 법치의 붕괴를 보고 있습니다. 헌정 질서의 파괴가 눈앞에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은 불의하고 부정한 독재 정권에 맞서 똘똘 뭉쳐야 할 때입니다. 국민을 짓밟는 정권의 레드카드를 함께 꺼내 주십시오. 하나 되어 전진해 주십시오. 지금은 대한민국의 자유, 법치, 주권 수호를 위해 다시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저를 밟고 일어서 주십시오. 이 나라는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의 것입니다. 윤석열 드림. 가슴 아프죠? 여러분들 오늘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상계엄에 대해서 1주년 고개 숙여 사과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의 정치적 절연, 인간적인 절연을 외쳤던 이 좌파 뿌락지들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행동하지 않으면요, 악의 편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184일째 기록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재명 탄핵만이요, 우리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길입니다. 다시 외치겠습니다. 윤 어게인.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